저는 79학번으로요. 그때 대학교 들어가서 IVF에 들어가서 지금 송인규 소장님을 푸릇푸릇한 모습일 때 <laughs> 만나 뵙고 그 만남으로 인해서 제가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장에서 교인들하고 큐티를 같이 하고 있고 가르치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사례 발표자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모태신앙인데 IVF 들어가서 처음 큐티를 배웠거든요. 그래서 큐티를 배우면서 제 감상이 제가 살면서 평생 눈에서 비늘이 떨어진 것 같은 때가 두 번이었어요. 첫 번째는 첫 아기를 낳았을 때 제 눈에서 비늘이 떨어진 것 같으면서 세상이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전에 한 번 더 비늘이 떨어진 게 그 IVF에 들어가서 대학교 1학년 때 큐티를 배울 때 그때 눈에서 비늘이 떨어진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모태신앙인이었고 굉장히 율법적이었어요. 그래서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 사실은 아는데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근데 나는 왜 이렇게 죄를 많이 짓지? 그래서 날마다 회개해야 되고 항상 정죄감이 있고 그런 신앙생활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가 큐티를 알게 됐죠. 저는 큐티는 자세히 읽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성경을 자세히 누가 설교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자세히 자세히 매일 조금씩 조금씩 읽고 먹다 보니까 그 발상이 바뀌는 거예요. 그전에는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런데 왜 이렇게 죄를 짓지? 였는데 바뀌어서 나는 죄를 짓는다. 하지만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렇게 점점 바뀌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전에는 내가 애를 써서 어떻게 하면 죄를 안 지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만족시켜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좋은 교인이 될 수 있을까를 했는데 큐티를 하면서 이미 내 안에 그런 생명을 주셨구나를 성경에서 계속 읽다 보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이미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나는 성경 안에서 그 생명을 계속 발견해 나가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큐티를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바뀌게 됐어요. 근데 제가 7, 9학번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당시 한국 교회에는 학교를 졸업하고 나오니까 큐티를 하는 교회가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큐티를 하다 말다 이렇게 하면서 지속이 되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공동체가 없었기 때문이죠. 근데 1996년도에 온누리교회를 들어가게 되면서 거기 들어가니까 거기는 전교인이 큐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교회에 큐티하는 것 때문에 교회에 정착하게 됐어요. 그래서 전교인이 하는 큐티에 또 공동체에 들어가서 저희 집에서도 나눌 수 있게 제가 집도 오픈하고 또 교회에서도 큐티 나눔방을 만들으라고 해서 큐티 나눔방을 하고, 그 다음에는 두란노 큐티 본부에서 강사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교회에 큐티를 보급하는 일을 한 3, 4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온누리 교회에서 큐티 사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계속 큐티 세미나를 열고 있습니다. 제가 교회를 큐티하는 교회로 간 다음에 왜 큐티를 계속할 수 있었을까 했더니 공동체가 있었기 때문에 큐티를 지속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두란노 큐티에서 다른 교회를 다니면서 제가 느꼈던 것은 목사님이 원하지 않았는데 성도들이 원해서 저를 초청한 경우는 큐티가 지속이 되지 않았어요. 그 교회에 뿌리가 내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목회자가 원하지 않는 상태에서 성도들만 원했을 때는 그냥 단발적인 세미나로 끝나버리더라고요. 그런데 목사님이 원하시는 그런 큐티, 그래서 제가 강의를 가게 됐을 때는 그 교회에 제가 목사님이 원하시는 확실한 의중을 알았을 때는 그 교회에 그런 소그룹 공동체가 뿌리 내리기까지 도와드리고 제가 철수를 했어요. 그러면 그 교회에서는 계속 큐티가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교회에서는 저는 1년에 2번 큐티 세미나를 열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큐티는 계속 재교육이 이루어져야 되더라고요. 지금도 제가 교수님 말씀을 들으면서 아, 큐티하는 우리 교인들이 이런 것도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면 자기가 계속 하고 있던 큐티에 아, 눈이 띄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좁아진 눈이 확장이 되면서 아, 이런 면이 있구나, 이렇게 해석하면서 보는 거구나, 이런 유익이 있구나를 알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저희 교회가 지금 또 새로운 고민에 빠졌는데요. 왜냐하면 굉장히 큐티가 부흥하던 때가 있었어요. 제가 처음 들어간 1996년에서 한 2005년, 6년까지 굉장히 큐티가 부흥하고 그때 교회 안에 큐티를 나누는 소그룹 공동체가 400개가 넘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한 40, 50개밖에 안 남았어요. 왜 큐티가 그렇게 안 되게 됐냐 하는 건요. 지금 교인들은 큐티하기를 싫어해요. 제가 피상성이라고 표현했는데 너무 바빠서 그런 시간을 안 가져요. 그냥 목사님이 일독을 진행한다 그러면 거기에는 200명, 300명이 모여요. 근데 큐티 세미나를 한다 그러면 막 긁어 모아야지 그렇게 큰 교회에서도 80명, 100명이에요. 왜냐하면 그냥 누가 다 해주는 거는 듣기를 즐겨 하는데 자기가 이 딱딱한 음식을 먹고 시간을 내야 되는 거는 하기 싫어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개인주의. 요즘 젊은 엄마들은 자기 집을 오픈하기를 싫어해요. 또 세태가 그렇게 되기도 했죠. 알지 못하는 누군가 자기 집에 온다고 할 때 두렵고 요새 또 신천지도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나만을 위해서, 내 가족만을 위해서 나는 큐티하겠다. 난 더 이상 큰 거 바라지도 않는다. 라고 해서 이런 공동체, 그렇지만 우리가 성경 본문을 보면 공동체가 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을 적용하지 못하고 그냥 여기서 끝내겠다 이렇게 하는 교인들이 점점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는 그 방안으로 큐티 세미나를 하면 이 자리에서 소그룹을 만들어주면서 여기서 그냥 나눠라. 한두 시간을 집에서 하던 걸 그냥 교회에 와서 할 수 있게 그렇게 장을 만들어줬어요. 왜냐하면 나누고 공동체와 함께하는 시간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안 되는 그 이유를 거꾸로 생각하면 잘 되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소그룹 공동체가 꼭 필요하다라는 거죠. 지속하기 위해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큐티는 적용이 핵심인데 그 주신 말씀을 가지고 적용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동안 서로 격려하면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인내하는 시간을 함께 보내기 위한 공동체가 꼭 필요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큐티, 개인적인 이 큐티를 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교육이 필요해요. 그래서 성경 전체를 보는 그런 성경 공부도 꼭 필요하고요. 책별 묵상, 그 책별 권별에 대한 그런 지식적인 성경 공부도 꼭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큐티 세미나도 계속 필요하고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는 여러 군데에서 오신 분들이 계시고 교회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선교단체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제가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여기 목사님들이 계시다면 우리 교회 성도들이 큐티하기를 정말 원하세요? 또는 선교단체에서 오셨다면 우리 그 안에 멤버들이 정말 큐티하기를 원하세요?
그 단체장 또는 목회자의 그 방침이, 아, 정말 우리 목사님은 큐티 하기를 원하셔. 그리고 본인이 큐티를 하셔. 교인들은 다 알아요. 목사님은 아무 생각이 없는데 그냥 좋으니까 해봐라 이렇게 하는 건지, 아니면 실제 목사님이 말씀을 읽고 자기에게 날마다 적용을 하면서 이게 너무 좋으니까 우리 교회 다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지를 교인들은 다 알아요. 그래서 그 교회의 목회 방침이 어떠냐에 따라서 한국 교회, 그 교회의 큐티가 계속 되느냐 안 되느냐가 판가름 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 이 큐티가 되기 위해서는 그 공동체의 리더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저도 한 사람의 리더에게 배운 또 한 사람의 리더인데, 개인적으로 한 공동체를 지금 12년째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교회 사역자가 되면서 그 모임에서 저는 나왔지만 10년이 넘게 한 공동체에서 정말 애기들이 요만할 때부터 해서 대학교 들어간 시집가고 이런 애들까지 있는 그 공동체를 계속 큐티하면서 기도하면서 같이 온 결과는 지금 제가 사역하면서 어떤 사역에 들어가든지 그분들이 다 리더로 앉아 있습니다. 팀장, 총무. 그리고 교회에서 칭찬받고 말없이 순종하고 목사님께 순종하고 교회에 순종하고 공동체를 잘 이끌어가는 리더들로 칭찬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교회에서 지금 하는 일은 정말 목회 방침에 따라서 공동체를 하면서 이 한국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정말 내 안에 생명의 씨앗이 있다라는 걸 성경에서 자기가 직접 보고 그 생명의 씨앗이 행하는 일을 보는 그런 교인들, 또 그런 리더들을 키우는 일을 소망하면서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